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부딪히는 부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말을 꺼내는 겁니다. 무슨 말을요? 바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도 하고 찬송도 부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지만 정작 그 예수님의 그 이야기를 가족에게 또 이웃에게 친척에게 꺼내려는 것들이 때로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상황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지요. 예, 괜히 이런 이야기 꺼냈다가 분위기가 깨지는 것이 아닌가. 아니면 이 말을 전했을 때 혹여나 불편해하진 않을까. 괜히 내가 믿는 티 내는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할 때도 있는 것이지. 그래서 그러한 걱정 때문에 때로는 우리는요, 입을 닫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저와 여러분도 아마 이런 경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추석이나 설 명절을 세다 보면은 자녀들과 손주, 손녀들이 이렇게 오는데, 아, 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될 텐데 괜히 그냥 억지로 믿게 하는 것은 아닌가. 괜히 싫어하면 어떠나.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은연중에 든다는 것이지. 그래서 그냥 넘어가고 그냥 넘어가는 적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지요. 때로는 친구나 이웃에게도 이 교회에 가자고 권하고 싶어도 에이, 괜히 전해서 그 사람과의 관계가 나빠지면 어떤가. 그런 괜한 걱정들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말하는 것을 꺼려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지. 그러나 우리만 그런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도요, 사도 바울과 바나바도 똑같은 상황을 직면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만 꺼내면 반대가 일어나고, 예수님의 이야기만 끝내면 돌로 치려고 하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꺼내려고 하면 자신들을 욕하고 비방하는 그런 모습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꺼내는 것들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도 쉽지 않은데 그래서 어떻겠습니까? 예수님의 이야기만 꺼내면 욕을 먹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무리들을 바라봤을 때 사람인지라 주춤할 수도 있다는 것이지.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를 힘입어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들이 왜 이렇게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부분들을 우리가 깨닫고 이제 추석이 가까우는데 우리가 좀 담대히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 가족들에게 또한 자녀들에게 손주 손녀들에게 좀 이야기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복음은요 반드시 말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말해야지만이 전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지. 오늘 앞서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그들이 모욕을 당하고 시기와 질투 속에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한 일은 무엇이냐면은 유대인의 회당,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유대인들이 모이는 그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말하기를 시작했다는 것이죠. 주춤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또 다른 길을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전하기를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가 삶을 통하여 예수님의 모습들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그렇게 드러내어도 말하지 않으면요, 전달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지. 무엇이냐? 이제 우리가 삶으로 보여집니다. 예, 떡 한 접도 나누고 또 먹을 것이 있으면 서로 함께 나눠주고 또 따뜻한 위로와 격려의 말도 하지만은 그러한 삶의 모습, 세상과 다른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그들이 스스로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아유, 박가는 집사님 좀 다르네. 박종훈 집사님 좀 다르네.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거죠. 어, 다를 수밖에 없어. 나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이야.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다는 거죠. 쉬우면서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삶이 세상과 똑같아요. 오히려 막 우리가 거하는 모든 곳에서 세상 사람보다 더 많은 것을 얻고자 하고 더 시기하고 질투하고 자신만 생각하는 모습들을 공동체 안에 보여주게 된다면, 특별히 우리가 거하는 이 지역, 또 좁게는 우리 노인, 노인 회관이죠. 그런 회관, 마을 회관, 그런 모습 속에서 나 자신만을 생각하는 그런 모습들이 비춰진다면 어떨까요? 내가 예수님을 전할 때 씨도 안 막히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를 생각하고 누군가를 위하고 나보다는 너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 삶의 모습에서 드러날 때에 이제 그들이 느끼게 된다는 거죠. 뭔가 다르다. 그럴 때에 이야기한다는 거죠. 왜 똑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양보하고 배려하고 남의 것들을 나의, 나의 것을 가지고 남을 대접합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자연스럽게 무엇을 얘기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초대교회 모든 성도들은요, 이랬다는 것이에요. 남들이랑 똑같지 않았다는 거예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또한 그런 마음들이 있었으나 어떻게 해요? 시기 질투보다는 오히려 그들을 섬기고 나를 드러내기보다는 너를 생각하는 그 마음들이 있었다는 것이지요. 복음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보다 너를 생각하는 것. 그게 복음이에요. 그렇기에 그들은요, 어디를 가든지 간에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전해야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먼저 선행되어질 것은 뭡니까? 세상과 다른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배어날 때에 자연스럽게 그 예수의 이야기를 우리가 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와 같이 삶을 살아갔고 또한 사도 바울, 바나바도 그와 같았다는 것이, 삶의 모습에서부터 뭔가 달랐다는 것이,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한 연약한 자를 찾아가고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그런 삶의 모습이 깔려 있을 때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예수의 이야기를 할 때 그 말에 힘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시고 또한 그런 삶을 통하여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요, 반대는 항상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불구하고요, 반대가 항상 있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니까요, 그 말을 순종하지 않는 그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했어요. 그래서 악감을 품게 했다는 것이지요. 이 악감을 품게 했다는 것은요, 감정을 동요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잘 듣다가 그들을 어떻게 건드렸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이 다시 한번 오히려 바울과 바나바를 향하여 비방과 또한 욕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내가 선한 마음으로 복음을 다 전했는데 반대가 딱 왔을 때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두렵습니다. 두려워요.
그러하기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려면 용기가 필요하죠. 그때 누가 함께하고 계십니까? 삼 절 말씀에 주를 힘입어 담대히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담대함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이지. 여기 주를 힘입어라는 단어는요, 주님께 의지하다, 주님께 붙잡혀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하는 일들은요, 성격이 활발한 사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성적인 사람도 전할 수 있습니다. 담대함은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지. 내가 성격이 밝고 외향적이고 내성적이어도 복음은 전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예요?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라는 것이지. 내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입술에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치 이런 거와 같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렸을 때 누군가 이렇게 시비를, 시비가 붙어서 막 말을, 말을 막 합니다. 말싸움이 오가요. 그런데 내 뒤에 엄마 아빠가 있어요. 그럼 말빨이 세질까요? 안 세질까요? 세지죠. 왜? 내 뒤에 엄마 아빠가 있어요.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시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 삶 가운데 주님이 우리 뒤에 계셔서 우리가 전할 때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예전에 학교 앞 전도를 했었습니다. 학교 앞 전도를 했었을 때 몰려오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아이들에게 재미있는 이야기 해주고 또 예수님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재밌게 들었는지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아파트 그 공터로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몰려왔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드센 엄마들이 있어요. 드센 엄마들. 그래갖고 막 창문을 탁 열고 야! 듣지 마! 올라와! 막 그러는 거예요. 거기까지는 괜찮았어요. 근데 한 엄마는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왜 애를 선동해가지고 어? 무슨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잖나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막 내뱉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아이들을 선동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아이들이 찾아온 것이다. 근데 말이 안 통해요. 그래가지고 애를 뭐 어떻게 선동하고 해갖고 뭐 애한테 무슨 안 좋은 그런 뉘앙스를 비쳤다 해가지고 제가 어디 갔다 왔냐면요. 파출소, 파출소가 아니죠. 경찰서 한번 갔다 왔어요. 뭐 때문에? 복음 전한 것 때문에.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나갔을까요? 안 나갔을까요? 무서워서 나갔을까요? 안 나갔을까요? 집사님. 바깥에서 나갔을까? 안 나갔을까요? 제가? 경찰서 한번 갔다 왔으니까 무서워서 안 나가야 되겠죠. 그죠? 어, 우리 박정희 쌤. 아멘. 그래도 나갔어요. 그 담대함이 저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가고 또 한번 복음을 전하려고 했을 때 기도하는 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래서 담대히 또 전했어요. 근데 하도 이제 너무 민원이 계속 들어와서 이제 방법을 바꿔서 아이들로 하여금 전도할 수 있도록 이야기했는데, 아무튼 복음을 전하는 그 일들은요, 우리 힘으로 절대 불가능합니다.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것이지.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똑같이 계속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그 뒤에 아버지 하나님의 계심을 그들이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 놀라운 일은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이 확증되어지도록, 지금 뭡니까? 말씀이 생명이고 능력되어지는 것을 무엇으로 확증하십니까? 바로 오늘 삼 절 말씀에 기사와 표적으로 그것을 확증하십니다. 단 그 시대에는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잘 분별하기 힘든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 시대에 이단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선지자가 일어났다가 사라지기도 하고 일어났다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시간이 지나면 더욱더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이 되어 모르는 사람들은 이 말이 진짜인지 거짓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죠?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방법을 하나 우리 사도들에게 허락하셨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할 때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강팍한 마음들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사와 표적이라 얘기하는 것은요, 단지 병을 고쳐서 치유되어지는 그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닫혀진 마음이 열려지는 것도 기적입니다. 복음의 문이 막혀 있던 이 지역에 복음이 흘러가는 것도 놀라운 기적입니다. 특별히 이고니온 이 지역은요, 그리스 로마 신, 다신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복음이 선포될 때 닫혀있는 마음들이 열림을 통하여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많이 그 복음을 믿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요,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말씀을 통하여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찬양을 통하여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또한 닫혀진 마음들이 열림을 통하여서 이 말씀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요, 치유가 필요하면 또 하나님은 치유의 은혜도 허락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전하는 그 말이 진짜 진리고 생명임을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방법을 통하여 확증하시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닫혀있는 마음들이 열려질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때로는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으면 많은 사람들이 믿어야 되겠죠. 진짜 아멘 하고 막 온 무리가 막 그렇지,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그 복음이 확실하다 하고 생각했을 것인데, 항상 복음은요, 두 개로 나눠지는 거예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오늘 특별히 사 절부터 쭉 보니까요, 칠 절의 말씀을 쭉 보니까요, 이 복음을 선포됐음에도 불구하고 두 개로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됩니까? 예, 계속 거듭되는 방해가 있음을 통하여 사도 바울은요, 그곳을 떠납니다. 하나님은요, 복음이 막혀진 곳에 또 다른 길을 열어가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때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들 사람들이 믿지 않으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따라합시다. 복음은 내가 전하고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아멘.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믿는 자는 믿게 될 것이고 믿지 않는 믿지 않게 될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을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주춤거리는 거예요. 아, 안 믿으면 어떡하지? 괜찮아요. 안 믿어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전하는 것입니다.
전할 때에 그곳이 막히면 하나님의 또 다른 곳을 열어가셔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때를 어떤지 뭐 어떤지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요, 가장 중요한 선행되어야 될 것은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정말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느냐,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살아가느냐. 우리가 다르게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에 힘이 있는 것입니다. 똑같이 그냥 세상 사람 조금만 거 가지고 막 다투고 싸우고 그냥 그죠? 노인 노인회관이나 아니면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나만을 생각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복음을 전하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세상 사람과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할 때, 예수의 이야기를 얘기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나 믿어라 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세상과 다른 모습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닮은 모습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씀 가운데 놀라운 마음의 문이 열리는 것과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복음을 전할 때 두려움이 올 수 있어요. 복음을 전할 때 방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 뒤에 가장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가 뒤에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주를 힘입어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복음을 전하시고 또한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 일을 우리가 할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도구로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어떠한 숱한 방해와 어려움에도 나는 주를 힘입어 담대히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나는 그 믿음의 결단이 저 여러분의 결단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